많은 구독자분들이 제게 리뷰를 요청하시곤 합니다. 하지만 이 영화만큼 많은 요청이 들어온 작품은 아마 없을 겁니다. 바로 워크래프트 전쟁의 서막이죠. 리뷰를 할 때 저 자신에 대해서 말을 하는 경우는 잘 없지만 이번만큼은 특별히 이야기를 해야겠습니다. 숨길 것도 없죠. 저는 와우저입니다. 저는 90년대 초반 워크래프트 2 어둠의 물결이라는 작품으로 워크래프트의 세계와 만났죠. 그 어리던 시절에 저는 아마도 제가 이 세계에 이렇게 깊게 빠질 거라고는 생각하지 못했을 겁니다. 아무튼 결국 제 인생의 게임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를 만나게 되었고 저는 그렇게 와우 폐인이 되었죠. 세상에 와우 폐인이라니, 저 정말 옛날 사람 같네요. 2004년 폐인이라는 유행어가 널리 퍼지던 시기였죠. 다모 폐인도 있었고요. 저는 제 청춘을 와우에 바쳤습니다. 그래서 저는 20대 때 연애를 못해봤. 아무튼 그렇게 와우를 만났고 모두 예상하시겠지만 제 인생은 나락으로 떨어졌. 아, 오늘 영화 리뷰하는 날이죠. 아무튼 그래서 저는 지금 유튜브에서 영화 리뷰하는 사람으로 알려져 있지만 그 전에는 와우르라는 유튜버였습니다.
할게요. 아직 5시.
오죽하면 제가 캐롤 GV를 진행하는데 구독자분이 다가와서는 근데 스랄연대기는 언제 해요? 하고 묻는 일도 있었을 정도였습니다. 하다 하다 제가 방송국에서 만난 PD분도 슬쩍 지나가며 자기도 와우 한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어디 방송국인지는 말할 수 없지만요. 근데 와우르라는 게 무슨 죄도 아닌데 왜 다들 <laughs> 조용히 말씀해 주시는지 너무 은근히 다가와서 귀에다 속삭이고 지나가요. 왜 그렇게 부끄러워하십니까? 당당히 말하십시오. 그래, 나 와우한다. 와창 인생이다. 와우하다 인생 와장창 박살나고 지금 이 모양 이 꼴로. 그렇기에 고민을 했습니다. 이 리뷰는 영화 채널에 올려야 하는가, 게임 채널에 올려야 하는가. 하지만 고민할 필요는 없죠. 이제껏 저는 제법 게임 원작의 영화들을 리뷰했었습니다. 모두 영화 채널에 올렸죠. 이번에도 당연히 영화 채널에 업로드하게 되었습니다. 다만 다른 채널에는 5편으로 구성된 완전 분석 리뷰를 올릴 예정입니다. 와우를 아는 사람 중 이 영화에 관심을 두지 않은 사람은 없을 겁니다. 단 1편으로 끝난 비운의 졸작, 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나의 와우는 이렇지 않아 를 외치게 만든 이상한 영화. 차라리 블리자드가 시네마틱 동영상으로 영화를 만드는 게 나을 거라는 생각이 들게 된 영화 워크래프트 전쟁의 서막 리뷰입니다. 예, 맞습니다. 드디어 제가 이 영화를 각 잡고 리뷰합니다. 어둠 땅에 출시된 기념이라고 해두죠.
여러분, 이제부터는 치명적인 스포일러가 포함되는데 그건 영화뿐 아니라 게임의 스토리를 전부 포함합니다. 또 쉬지 않고 게임 내에 디테일한 정보들이 포함될 예정이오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이번만큼은 철저한 비판을 할 수 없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이번 리뷰에는 철저한 비판이 아닌 감정 섞인 비판이 포함된다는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제가 감정 조절을 좀 못할 수 있습니다. 물론 블리자드의 개인적인 감정은 없습니다. 아마도요. 그럼 리뷰 시작합니다. 워크래프트 영화를 만든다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 저는 감독이 너무 무리한 선택만은 하지 않길 바랐습니다. 워크래프트의 세계관은 탄탄하고 이야기는 방대하지만 그 이야기가 전부 재미있지는 않기 때문입니다.
Though Azeroth was saved, the tenuous pact between the Horde.
설마 하니 워크래프트 세계관 바로잡겠다고 워크래프트 오크와 인간부터 하지는 않겠지 하는 불안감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늘 그렇듯 슬픈 예감은 틀리지 않는 법이죠. 솔직히 말해서 저는 아서스 메네실이라는 인류가 만들어낸 게임 역사상 가장 비극적인 캐릭터가 이야기의 중심에 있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영화를 만든다면 당연히 아서스 3부작으로 만들어야죠. 1부는 아서스의 타락과 아버지를 살해하는 것까지, 2부는 리치왕이 되는 것까지, 3부는 그의 최후까지 그리는 겁니다. 아서스는 블리자드가 만든 타락 이야기 중에서도 가장 완성도가 높은 서사와 설정으로 구성되어 있는 캐릭터입니다. 특히 아서스의 유명한 대사들,
Succeeding you, father. 오게 두어라. 서리하니 굶주렸다. 저 앞에 그저 어둠만이 보이는군요.
이런 대사들만 봐도 아서스라는 캐릭터가 얼마나 인기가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워크래프트 3의 주인공이자 워크래프트 세계관의 영원한 인기 스타죠. 게다가 다른 요소도 있습니다. 일단 주인공이 금발을 휘날리는 장신의 잘생긴 남자고 직업이 무려 왕자님이니 워크래프트를 모르는 여성 관객들에게 어필할 수 있습니다. 특히 초반부에는 제이나와 아서스의 풋풋한 사랑을 그려서 로맨스 느낌을 낼 수 있습니다. 로맨스에서 언데드의 위협으로 나아가고 결국 망가지는 아서스가 제이나에게조차 버림받고 끝내 돌아와 아버지를 서리한으로 담가버린 친부를 살해하는 패륜을 저지르기까지 하는 과정을 그리면 얼마나 비극적이며 얼마나 드라마틱합니까? 자연스레 3부작을 노려볼 수 있는 구성입니다. 팬들의 충성도 엄청났을 거고요. 영화에서 아서스가 서리한 휘두르는 걸 볼 수만 있다면 죽어도 좋다고 생각하는 팬이 어디 저 하나뿐이겠습니까? 게다가 2부에서는 아서스가 실바나스를 죽이고 영혼을 끄집어내서 고문하는 장면을 영화로 볼 수 있으니 와우저들은 기쁘게 보러 갈 겁니다. 이런 대박 소재를 놔두고 워크래프트 1의 이야기를 영화로 만들다니 감독이 생각이 있긴 한 겁니까? 게임이 좀 익숙하지 않은 분들을 위해 설명하자면 워크래프트 시리즈의 첫 작품인 워크래프트 오크와 인간은 1994년에 출시된 작품입니다.
My lord.
94년 플로피 디스크 시대죠. 듄의 영향을 깊게 받은 이 작품은 실은 그리 큰 인기를 얻지 못했습니다. 94년 당시에 한창 게임에 관심이 많던 저조차도 이 게임을 해보지 못했습니다. 보통 첫 워크래프트 게임으로 말하는 작품은 워크래프트 2 어둠의 물결이죠. 이 작품부터 전장의 안개라는 시스템이 도입되었고 워크래프트 시리즈가 명작으로 이름을 떨치게 된 것이죠. 1년 차이지만 완성도가 전혀 다릅니다. 워크래프트 특유의 영웅들과 디자인, 체계도 모두 이 작품이 기초가 되었습니다. 이후 워크래프트 3 레인 오브 카오스가 출시되면서 워크래프트 시리즈는 스타크래프트 못지않은 인기를 구가하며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라는 신화적인 작품을 내기에 이르렀습니다. 정리하자면 1편은 상대적으로 인지도가 부족한 작품이라는 겁니다. 게임의 내용도 꽤 다급하게 진행되고 스토리도 그리 치밀하지 않았어요. 정체불명의 오크들이 쳐들어와서 인간과 대결을 펼친다는 평범한 내용이었습니다. 이 이야기를 영화로 만들게 되면 여러 문제가 생길 수 있죠. 우선 부족한 서사를 메꿔야 하는 문제가 생기고 또 많은 일반 관객들, 특히 워크래프트 시리즈의 팬들에게조차 다소 생소한 이야기를 해야 한다는 겁니다. 안두인 로서의 이야기는 워크래프트 팬들에게도 먼 과거의 일처럼 느껴집니다. 아서스 메네실이라는 이름이 지닌 현장감과는 전혀 다른 괴리감이죠. 아무튼 영화는 시작됩니다. 오프닝에 블리자드 로고가 나오고 오크와 인간의 대결 장면 이후로 듀로탄의 독백이 시작됩니다.
Our world was dying, and I had to find my clan a new home.
네, 세계가 망했답니다. 이런 식으로 시작하는 김성모 만화가 있었죠. 걸프였나요? 어쨌든 세상이 망했기 때문에 오크들은 다른 세상을 침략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우리들의 영원한 악당 흑마법사인 굴단과 오크와 인간의 혼혈인 가로나가 나옵니다. 오 맙소사 가로나. 이 여자 혼혈 오크가 바로 이 영화를 망친 주범이죠. 관객들은 정체를 알 수 없는 파란 외계인들에게서 생명력을 뽑아다 쓰는 굴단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굴단은 그 생명력을 기반으로 거대한 어둠의 문을 열죠. 이게 바로 두 세계를 연결하는 문입니다. 그리고 무수히 많은 오크의 부대가 문을 통과합니다. 하필이면 물속으로 연결되어 있죠. 아무튼 관객은 여기에서 서린늑대 부족장 듀로탄, 임신한 아내 드라카, 듀로탄의 친구 오그림, 악의 원흉 굴단, 통역하는 혼혈오크 가로나를 전부 외워둬야 합니다. 굴단의 힘의 원천은 생명력이고 오크들의 세계는 붉은색 모래가 휘날리는 황무지였는데 문을 통과해서 나온 곳은 물과 숲이 울창한 지역이라는 것까지 파악하면 됩니다. 생명이 없는 곳에서 생명이 가득한 곳으로 침략을 위해 온 것이죠. 그리고 충격적인 장면이 이어집니다. 아무리 다른 종족이라고는 하나 영화 사상 가장 괴이한 출산 장면일 겁니다. 대족장 블랙핸드는 임신한 여자를 데려왔다고 듀로탄을 나무라고 굴단은 갑자기 무슨 생각이 들었는지 출산을 도와줍니다.
그리고 태어난 아기는 죽어가는 상태였죠. 이때 굴단이 지옥 마법의 힘으로 아기를 살리자 아기는 녹색 피부가 되죠. 그리고 그 아기를 높이 들고 다른 오크들은 그러한 굴단의 앞에 무릎을 꿇습니다. 저는 이 장면의 상징성에 감탄하며 눈물을 흘렸지만 일반 관객들은 굴단이 아기도 살려주네? 하고 넘어갈 부분이죠. 재미있는 건 듀로탄이나 드라카나 따지고 보면 굴단이 아기를 살려준 셈인데 누구도 고맙다는 인사조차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오크 스타일인가요? 이제 인간의 이야기가 펼쳐집니다. 주인공 안두인 로서는 와우 세계에서 제일 유명한 용광로가 있는 곳에 서서 어떤 드워프와 이야기를 나누고 있죠. 그리고 그 드워프는 이 영화의 밸런스를 파괴하는 무기 붐스틱을 선물합니다. 안두인 로서가 편지를 받고 스톰윈드로 돌아와 보니 아참, 이 도시가 스톰윈드입니다. 굉장히 멋지죠? 저 하얀 건물은 스톰윈드 대성당인데 성스러운 빛을 섬기죠. 아무튼 돌아와 보니 웬 마법사가 지옥 마법 운운하는 걸 봅니다. 이 마법사의 이름은 카드가, 유일하게 제대로 된 캐릭터죠. 그리고 이 친구는 안두인 로서에게 수호자를 만나야 한다고 말합니다. 그의 이름은 여기에서 관객들은 수호자가 뭐지?
메디브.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물론 메디브는 티리스팔의 수호자이지만 영화가 그런 걸 설명할 리는 없고 관객들은 이게 대체 무슨 수호자인지, 가디언 가디언 하는데 뭐하는 가디언인지, 스타크래프트 가디언인지 올림푸스 가디언인지 모른 채로 영화를 봐야 합니다. 급기야 영화관을 나올 때 저는 이런 말도 들었습니다. 근데 수호자가 뭐야? 참고로 안두인 로사와 카드가가 왕을 찾아가는 장면에서 삼지창을 든 물고기 괴물이 괴상한 소리로 울부짖었는데 그 장면에서 와우하는 분들은 크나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뭐 이 리뷰와는 상관없는 일이죠. 아무튼 레인 린이라는 스톰윈드 왕은 대관절 무슨 일인지 여관에서 군사회의를 하고 있는데 수호자를 데려오라며 반지를 줍니다. 이에 안두인 로사는 카드가를 데리고 카라잔으로 향하고 드디어 만난 수호자 메디브는 지옥 마법을 파악하겠다며 텔레포트를 합니다. 왕과 만난 메디브가 조사를 나가는데 마침 오크의 군대가 그들을 습격합니다. 아까 잠깐 나온 대족장과 듀로탄, 오그림이 다 덤벼들죠. 상대와 싸우던 안두인 로서는 위기에 처하는데 검을 아무리 잘 써봐야 총 앞에서는 쓸모없다는 것을 보여주는 <laughs> 장면이죠. 아무튼 메디브의 마법으로 전투는 종결되고 메디브는 카라잔으로 떠납니다. 이때 로서는 가로나를 포로로 잡죠. 포로가 된 가로나는 자유를 주겠다는 레인린의 말에 협력하기로 마음먹고 왕비에게서 무기를 선물받습니다. 그렇게 가로나의 인도하에 로서와 카드가, 가로나는 적진으로 향하는데
He wishes to lie with me.
로서는 어둠의 문을 보고 나서 핵심은 저 어둠의 문을 막는 것이라는 걸 알게 됩니다. 지금 온 부대의 숫자도 만만치 않지만 오크의 본대가 온다면 막을 수가 없기 때문이죠. 로서가 돌아갈 때 듀로탄은 가로나를 만나 레인 린과 대화를 하겠다고 합니다. 그리고 레인 린은 이를 받아들이고 양측은 검은 바위산 앞에서 회동을 하는데 이미 굴단에게 파악당한 듀로탄과 인간들은 공격을 받습니다. 뒤에 나오는 장면이지만 배신자는 오그림이죠. 굴단은 그런 오그림을 보면서 옆에 둔 인간의 영혼을 끌어모으며 대화를 하는 그야말로 독특한 모습을 보입니다. 아무튼 다시 전투 장면입니다. 서로 양동작전으로 굴단을 해치우자고 했지만 실패하게 되었죠. 위기의 순간에 나타난 메디브가 마법을 사용해서 장벽을 펼치는데 그 마법의 장벽 때문에 로서는 자기 아들이 살해당하는 걸 두 눈으로 봐야만 했습니다. 한편 검은바위 전투 직전 카드가는 점차 진실에 다가가고 메디브가 찾아와서 카드가의 자료를 전부 불태웁니다. 이에 수상함을 느낀 카드가는 로서에게 보고한 후 달라란으로 향합니다. 달라란의 안토니다스는 카드가의 말을 듣고 알로디를 소개해주죠. 알로디는 이쯤 되면 관객들 모두가 알만한 이야기, 수호자가 오크를 불러온 원흉이라는 사실을 알려줍니다. 한편 그 원흉은 간호하러 온 가로나와 묘한 대화를 나눕니다.
Among them, a female who accepted me for who I was, who loved me.
에이, 설마 메디브가 사랑하던 여자가 오크였고 그 여자 다시 만나려고 어둠의 문을 열어서 오크들 데려왔고 가로나를 보니까 자기 딸 같다는 그런 막장 스토리는 아니겠죠? 설마 가로나가 메디브 딸이라는 그런 말 같지도 않은 이야기는 하지도 마세요, 제발. 이런 인터뷰 저는 모릅니다.
Finally got a chance to see that, see how much.
모르는 걸로 할 겁니다. 차라리 메디브가 가로나에게 반했다고 해요, 카드가처럼.
He wishes to lie with me.
스톰윈드에서는 왕과 사령관이 말싸움을 벌입니다. 레인리는 수비전을 펼치자고 하고 안두인 로서는 당장 습격해서 어둠의 문을 파괴해야 한다고 합니다. 이에 메디브가 나타나 자신의 마법으로 도와준다고 하나 로서는 비아냥거리죠. 이에 로서는 감옥에 갇힙니다. 참 어이없는 장면인데 전략에 대해서 논의하는 자리에서 사령관이 왕과 의견이 다르다고 해서 사령관을 그냥 지하 감옥에 가두다니 이게 말이 됩니까? 아무튼 카드가는 로서를 구하러 와서 이 영화 최대의 명장면을 보여주는데
Sorry.
왕에게 가려는 로서를 강제로 메디브 앞으로 데려온 카드가는 메디브와 결전을 벌입니다. 얼굴이 점차 살게라스화, 영화의 설정으로는 공포의 군주화 된다는 건데 뭐 지옥 마법에 빠지면 악마가 된다 이런 걸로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메디브를 쓰러뜨리고 지옥 마법에 오염된 카드가는 메디브에게서 얻은 경험치를 토대로 레벨업을 하죠. 유치찬란한 대사를 하면서요.
From light comes darkness. And from darkness, light.
이번에는 메디브에게 속아서 진격한 레인린입니다. 메디브의 말만 철석같이 믿고 상대 오크의 군대 숫자를 봤으면서도 우리아 돌격을 감행하는 이 멍청한 왕 때문에 스톰윈드는 지금 망하게 생긴 거죠. 대체 국왕이 왜 저렇게 나서는지, 국왕이 대체 왜 검을 들고 싸워야 하는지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는 이 영화 최대의 빌런이죠. 마지막 순간에 레벨업한 카드가 앞에서 메디브는 숨이 끊어지기 직전 스톰윈드로 통하는 차원문을 열어서 백성들을 탈출시킵니다. 군대는 당연히 민간인의 탈출을 위해 차원문을 지키는 그림이 그려집니다. 근데 여기에서 국왕은 끝까지 남죠. 이런 장면들도 이 영화 최대의 약점입니다. 국왕은 당연히 피신해야죠. 백성들의 생명도 중요하지만 국왕도 중요합니다. 이럴 때는 아래의 책임자가 여기는 제게 맡기고 전하는 피신하시라고 충언을 남기거나 말을 안 들으면 왕을 강제로 끌고라도 스톰윈드로 후퇴해야 합니다. 하지만 아무도 그런 일은 하지 않았고 왕은 위기에 처하자 가로나에게 죽여달라고 합니다.
이 뭔 개소리야!
이게 무슨 헛소리죠? 감독은 대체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한 걸까요? 아무튼 가로나는 등 뒤에서 레인 린의 목에 왕비가 선물한 검을 찔러 넣습니다. 왕은 죽고 뒤늦게 로서가 나타나죠. 모든 인간 병사가 죽은 가운데 갑자기 블랙핸드는 마코라를 하겠다고 합니다. 세상에. 개인적인 복수를 하겠다는 건데 안두인 로서도 원한이 있죠. 중간 과정이 하나도 말이 안 되기는 하지만 어쨌거나 이건 블랙핸드와 로서의 맞고라인데다가 영화에서 쌓은 서사, 둘의 관계를 생각하면 운명적인 싸움이기도 합니다. 검을 받은 로서는 지옥 마법으로 강화된 블랙핸드에게 맞서는데, 네, 이게 전부입니다. 여러분, 저는 편집을 하지 않았습니다. 이 장면은 그저 영화 워크래프트의 마지막 전투 전부입니다. 정말 저렇게 한 방으로 끝내요. 세상에 주인공과 적의 대장의 전투가 그냥 탁 치니 억하고 죽는 수준인데요.
For my son.
왕을 데리고 귀환하는 로서, 호드에서 자리를 잡는 가로나, 가로나의 말에 오크의 전통을 마지못해 존중하는 굴단, 그리고 영화의 마지막 장면은 국왕의 장례식입니다. 장례식에서 로서는 검을 들고 아제로스를 위하여를 외치더니 뜬금 얼라이언스를 위하여로 끝납니다. 호드 유저가 듣기에는 불편한 엔딩이죠. 영화 워크래프트의 마법 사용 장면이나 몇몇 장면들은 분명 와우를 즐기는 플레이어들이 보기에는 재미있는 부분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오크 부족들의 이야기를 너무 길게 한 데다가 정작 이야기의 중심에 있는 메디브의 타락을 제대로 묘사하지 못했고 그들의 내면 연기가 아무런 정보도 없이 펼쳐지는 탓에 영화의 집중도가 크게 떨어졌습니다. 특히 가로나는 이 영화를 망친 주범으로 로서와의 은근한 긴장감이라든지 메디브와의 부적절해 보이는 장면, 마지막 레인 린 살해 장면까지 어느 한 장면도 제대로 된 구석이 없습니다. 대체 가로나가 왜 있는 건지 이해가 안 될 수준이죠. 결국 이 영화는 당시 출시될 확장팩 드레노어의 전쟁군주를 겨냥한 작품입니다. 굳이 듀로탄의 이야기를 시작했던 것, 이야기의 중심에 카드가가 있는 것부터 그냥 넘어가기 쉽지만 게임에서 구현된 것과 똑같은 모습의 그롬 헬스크림이나 카르가스 블레이드 피스트가 그 예입니다. 게다가 차원문을 둘러싸고 벌이는 전투는 드레노어의 전쟁군주의 오프닝 전투와 그 구도가 완전히 같습니다. 이렇듯 게임의 흥행을 위해 영화의 방향성을 어느 정도 정리했던 모양이지만 정작 영화의 완성도는 폭망하고 말았습니다. 일단 게임을 전혀 모르는 감독, 레벨 50까지 찍었다고 자랑하는 와리니, 아니 와리니도 아니고 만렙도 안 찍은 미생물 같은 와우저를 감독으로 앉힌 것이 문제입니다. 워크래프트 세계에 대한 이해가 부족한 상태로 영화를 연출하다 보니 괴이한 작품이 나오게 된 거죠. 게다가 설정상 넣어달라는 장면들도 많았을 테니 이것저것 고려하다가 짬뽕 잡탕을 만든 셈입니다. 그 결과 중국 시장 덕분에 영화는 흥행했지만 비평적으로는 많은 질타를 받았고 드레노어의 전쟁군주는 역대 최악의 확장팩이라는 흉악한 타이틀을 얻게 되었습니다. 격전의 아제로스가 등장하기 전까지는요. 저에게는 아주 특별했던 게임 그리고 특별한 영화 워크래프트 전쟁의 서막에 대한 제 평점은 10점 만점에 3점입니다. 졸작이라고 하기는 그렇지만 역대급 망작이라 불릴 정도는 아닙니다. 팬심을 내려놓고 본다고 해도 후반부에 그 말도 안 되는 맞고라만 빼면 그럭저럭 볼만은 해요. 스토리도 아예 무의미한 건 아니고 국왕이 대충 자살 희망자였다고 생각하면 뭐 그럭저럭 받아들일 수도 있습니다. 열심히 리뷰를 해봤지만 역시 디테일을 다 다루기에는 이 정도의 분량으로는 부족한 것이 아쉽기에 영상을 좀 더 준비하려고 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말을 맞아 다양한 콘텐츠를 준비하는 일환으로 영화 워크래프트를 마련해 보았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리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행복한 연말 보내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계십시오.